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노덕술은 풀려나서, 노덕술은 풀려나서 여기 헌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물갈이랄까요? 딱 친일 경찰로 너무 소문이 난 놈들이 경찰을 물러나요. 그거 어디로 가느냐? 헌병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악질 헌병으로 유명한 놈들도 또 물러나요. 그거 어디로 가느냐? 경찰로 가요. 자리 맞바꿔요. 그래서 노덕술이가 악질 고등경찰의 대명사였다가 그 헌병으로 가, 가서 어, 활동을 합니다. 이건 누구냐면 최난수라고 그 역시 이제 유명한 그 친일 그 경찰인데 어, 노덕술을 만나러 놀러 간 거죠. 그래서 거기서 같이 사진 찍은 거고요. 자, 그러면은 친일파 청산에 실패한 게 어떤 결과를 낳았는가를 좀 보시죠. 마산 앞바다에서 김주열의 시신이 떠오릅니다. 두, 두 주먹을 꽉 쥔 소년의 사체가 떠올랐는데 바로 김주열. 마산상고 일 학년이라고 나오는데 정확하게는 어, 일 학년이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입학 예정자예요. 그때 사월 학기였기 때문에 어, 삼월 십오일 날 죽었으니까. 근데 어, 교복을 입고 있었죠. 마산상고 교복을 뭐 미리 받아갖고 입고 있어서 마산상고 일 학년이라고 이제 그 얘기를 해도 뭐 꼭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재밌는 건, 아, 재밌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되겠지만, 이 김주열이 마산 사람이 아니에요. 남원 사람이에요. 남원 사람. 그 당시만 해도 영호남 지역 감정이 별로 없어서 그 호남에서 영남으로 유학을 간 거예요. 그 이모 할머니가 저 마산으로 시집가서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직경 오 센티미터, 길이 이십 센티미터 최루탄이 저렇게 눈에 박힌 거죠. 이한열은 최루탄에 의해서 뒤통수를 맞았다면은 여기 그 김주열은 이제 정말 눈에 박히는 어, 참 그 끔찍한 일이 벌어졌는데, 어, 이, 이거를 박정표라는 자가 지, 그 시신을 지폐에다가 싣고 바, 바다에 가서 돌을 매달아서 바다에 버렸어요. 아, 근데 진짜 진실은 가라앉지 않는다라는 말이 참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coughs> 삼일오 부정선거 반대 투쟁이 한 사 주쯤 전개되다가 이제 어, 점점 점점 사그러들고 있을 때 김주열의 시신이 떠오른 겁니다. 돌이 어떻게 풀렸는지. 그래서 이게 김주열 어머니는 그 남원분이 이제 마산에 와서 우리 주열이 못 봤냐고 이렇게 막 열심히 찾아다니다가 포기하고 이날 아침에 남원으로 가는 버스를 탔어요. 버스가 아마 남원에 도착하기 전에 <laughs> 이 시신이 떠오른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이, 그 발칵 뒤집혀져서 이제 조사해 보니까 그 최루탄을 누가 쐈냐?
박정표, 마산경찰서 경비주임 박정표가 정면에서 쐈고, 그 시신을 박정표가 유기했단 말이에요. 서장한테 보고했더니 적당히 처리해. <laughs> 그래서 시신을 유기했다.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박정표가 재판을 회부됐습니다. 그래서 마산 발포 사건을 그 구형을, 그 사형이 구형이 됐고, 그래서 여기 이제 재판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 도대체 이게 얼마나 흉악한 놈이길래 저런 짓을 저질렀는가 궁금해갖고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반민특위 재판 기록에 여기 박정표라고 이름이 나오죠. 박정표. 반민특위로 잡혀가서 재판을 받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반민특위 잡혀간 악질 헌병이에요. 그런데 반민특위에서 무죄 받았잖아요. 이게 그 반민특위가 깨지고 난 다음에 그, 그 유야무야 되면서 이제 그 다음에 붙잡혀 들어간 사람들 대충 무죄 받았어요. 대충 무죄 받았는데 여기 그 조사 기록에 보면은 다 아라이 겐기치라는 이름으로 학인동호회 사건, 정, 정장호 사건, 그 황학명 사건, 무궁당 사건 등 부산 경남 지역에서 고문왕으로 불렸던 그 악질 헌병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그, 그 고문당한 사람의 증언까지 다 이렇게, 어? 그, 이 뜨거운 화로를 머리 위에 들고 있게. 아, 죽을 노릇이죠. 이거 쏟으면. 예. 그러니까 그리고 뭐, 하여튼, 우물에 담그고, 뭐, 난타하는 거는 뭐, 어, 뭐 기본이고, 이로 말할 상상할 수 없는 비인도적인 잔혹한 방법으로 그렇게 했었던 자가, 어, 그리고, 그리고 또 고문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 다 같이 황국신민이다. 성전, 그 일본의 대동아 전쟁이죠. 그 태평 침략 전쟁에 협력해라. 그래서 우리 밀정이 되라. 이제 뭐, 그, 그런 걸 강요하기도 했던 자예요. 그러니까 반민특위에서 과거의 잘못을 깨닫고 모범수였을 뿐더러 죄악을 고백했다. 계좌에 정의 있다 하고 무죄 판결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풀려났는데, 야, 이거 참 기막힌 일, 일 아닐까요? 어떻게? 반민특위에서 무죄받고 풀려난 놈이 십일 년 뒤에 이승만의 앞잡이가 돼서 김주열을 저렇게 죽이, 참혹하게 죽일 수가 있는가? 우리 역사에서 정말, 야, 이건 누가 소설로 써도 말이죠. 소설로 써도 리얼리티가 부족하다. 구성이 너무 자기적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할 만한 일인데, 이게 정말 이런 그 일이 벌어져 갖고, 에, 그 이게 사일구까지 이어지는 걸 보니까 반민특위를 어, 청산하지 못한 게 우리 역사에 어, 아니, 자, 반민특위 아니라 친일파를 청산하지 못한 게 우리 역사에 어떤 악영향을 미쳤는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합니다. 반민특위를 만들어서 전쟁이 일어난 게 아니고요. 나경원 의원님, 반민특위를 그러니까 오히려 무너지면서 그게 긴 역사전쟁이 벌어지게 되는 계기입니다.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